안녕하세요. 무적태민의 태민이에요. 오늘은 손님들한테 붕어빵을 이상한 이유를 대면서 공짜로 드려볼게요. 바로 시작할게요. 감사합니다. 혹시 롤 하세요? 롤 하세요? 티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 플레요? 혹시 그럼 서비스로 팥 한 마리 더 드릴게요. 혹시 커플이세요?
예.
아, 어, 실례지만 얼마나
<laughs> 얼마 안 됐어요.
사십 몇, 사십.
아, 진짜요?
한 달 조금 넘었어요.
그러면 곧 오십 일이시네요?
예.
네.
그럼 붕어빵 한 마리 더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집 가시는 길이세요?
네?
집 가시는 길이세요?
네.
아,
삼만 이천 원어치.
감사합니다.
네.
혹시 집에서 어, 드라마 보시나요?
드라마 봐요.
아, 드라마 어떤 거 보세요?
저거 사랑의 불시착.
아, 사랑의 불시착이요?
응. 왜?
그럼 붕어빵 한 마리 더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저 슈크림이랑 파 세 개씩이요.
네. 혹시 집에 사가시는 거예요?
네.
아, 혹시 집에 강아지 키우세요?
아니요.
아, 강아지 안 키우세요?
네.
한 마리 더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혹시 롤 티어가 어디세요?
저 플랜데.
플레요?
네.
한 마리 드릴게요.
아! 아, 진짜요?
<laughs> 근데 안녕하세요.
팥으로 저희 이천 원씩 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두 개만 슈크림 넣어주세요.
네. 어머니 혹시 드라마 보세요?
왜요?
드라마 어, 어떤 거 보세요?
왜요?
네?
그거요.
어떤 거?
김사부.
아, 그거 보세요?
네.
팥 하나 더 드릴게요.
<laughs> 카드로 세 개만 주세요.
예. 금방 드릴게요. 혹시 실례지만 그 자녀분들 중에 딸분도 계세요?
응.
아, 한 마리 더 드릴게요.
어머나. <laughs> 아, 팥 세 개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혹시 실례지만 좋아하는 그 남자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어, 잘 모르겠어요.
아!
카스로 천 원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머리 투블럭 하신 거예요?
아, 네.
아, 한, 한 마리 더 드릴게요.
아, 아, 네.
슈크림 세 개 주세요. 슈크림 세 개요?
뭘 튀겨요, 갑자기?
혹시 실례지만 커플이세요?
아니요, 하나예요.
아, 아!
세 개 더 주세요. 세 개만 더.
아니, 아니요. 아, 네, 이제 끝이에요.
끝이에요?
네. 이게 마지막 붕어빵이에요.
마지막에.
어머니 실례지만 혹시 모자 두 개 쓰신 거예요?
예.
아, 그러면 붕어빵 한 마리 더 드릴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끝났어요. 네, 죄송합니다.
응. 계산 계산해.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잘 어울리고 되게 미인이세요.
예, 아이고.